오늘 찜닭 이어서 지금
아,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국물 되게 맛있는데?
흩어지는 불꽃을 관상하던 선조들의 운치 있는 놀이인데요. 오늘 재현될 선유줄불놀이는 모두 네 가지입니다.
둘, 셋! 자, 아이들의 힘찬 목소리로 낙화야 만나봤습니다. 우리 아이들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아름다운 불꽃송이들을 잠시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출발!
와,
이별이 주해되어 반공투로 들러있고
만나보겠습니다. 출발! 하나, 둘, 셋! 께서 이 아름다운 하회마을을 찾아주시는 것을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저희도 함께 낙화를 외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낙화!